누빠콘, 누빠콘, 누빠콘.
왜 그렇게 힘들게 외워? 누르면 빠지는 콘센트. 그래서 누빠콘이야.
힘 안 들이고 한 손가락으로 가볍게 눌러도
어머머머, 쏙 빠지네. 누빠콘 너무너무 좋다. 검색창에 누빠콘을 쳐보세요. 누르면 빠지는 콘센트.
누빠콘. 누빠콘, 누빠콘, 누빠콘.
왜 그렇게 힘들게 외워? 누르면 빠지는 콘센트. 그래서 누빠콘이야.
힘 안 들이고 한 손가락으로 가볍게 눌러도
어머머머, 쏙 빠지네. 누빠콘 너무너무 좋다. 검색창에 누빠콘을 쳐보세요.
누빠콘, 누빠콘, 누빠콘. 누빠콘, 누빠콘, 누빠콘.
왜 그렇게 힘들게 외워? 누르면 빠지는 콘센트. 그래서 누빠콘이야.
힘 안 들이고 한 손가락으로 가볍게 눌러도
어머머머, 쏙 빠지네. 누빠콘 너무너무 좋다. 검색창에 누빠콘을 쳐보세요. 누르면 빠지는 콘센트.
누빠콘. 누빠콘, 누빠콘, 누빠콘.
왜 그렇게 힘들게 외워? 누르면 빠지는 콘센트. 그래서 누빠콘이야.
힘 안 들이고 한 손가락으로 가볍게 눌러도
어머머머, 쏙 빠지네. 누빠콘 너무너무 좋다. 검색창에 누빠콘을 쳐보세요.
누빠콘, 누빠콘, 누빠콘. 누빠콘, 누빠콘, 누빠콘.
왜 그렇게 힘들게 외워? 누르면 빠지는 콘센트. 그래서 누빠콘이야.
힘 안 들이고 한 손가락으로 가볍게 눌러도
어머머머, 쏙 빠지네. 누빠콘 너무너무 좋다. 검색창에 누빠콘을 쳐보세요. 누르면 빠지는 콘센트.
누빠콘. 누빠콘, 누빠콘, 누빠콘.
왜 그렇게 힘들게 외워? 누르면 빠지는 콘센트. 그래서 누빠콘이야.
힘 안 들이고 한 손가락으로 가볍게 눌러도
어머머머, 쏙 빠지네. 누빠콘 너무너무 좋다. 검색창에 누빠콘을 쳐보세요. 누르면 빠지는 콘센트.
누빠콘. 누빠콘, 누빠콘, 누빠콘.
왜 그렇게 힘들게 외워? 누르면 빠지는 콘센트. 그래서 누빠콘이야.
힘 안 들이고 한 손가락으로 가볍게 눌러도
어머머머, 쏙 빠지네. 누빠콘 너무너무 좋다. 검색창에 누빠콘을 쳐보세요. 누르면 빠지는 콘센트.
누빠콘.